이름의 원형은 호도로 생긴 게 복숭아 씨앗과 닮았는데 오랑캐 나라에서 들어온 복숭아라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우리가 먹는 것은 호두나무의 열매 중에 씨앗 부분의 배젖이다. 호두 껍질이라고 부르는 단단한 부분은 호두의 씨앗 그 자체이며 호두의 씨앗을 깨서 그 안의 배젖 부분을 먹는 것이다. 호두나무의 열매가 열린 것을 보면 연두색 과육이 있는데 매우 양이 적은 데다가 먹을 수 없고 장기간 보관이 불가능하므로 벗겨낸다. 초록색 껍질과 겉껍질만 벗겨낸 호두를 일명 피호두라고도 하는데 껍데기가 단단하기 때문에 까서 먹기 힘든 것으로 1, 2위를 다툰다. 호두는 벌레 정도는 쫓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도토리나 밤과 달리 벌레가 먹는 경우는 거의 없다. 초고열량 식품이라서 등산, 하이킹 등에 지참하는 비상식량으로는 최고의 질량 대비 열량을 자랑한다. 호두에 들어있는 불포화 필수 지방산은 알파리놀렌산으로 들깨에도 들어있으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뇌졸중, 고혈압, 심근경색 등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좋다.